이제 myofascial syndrome 들어오면은 모든 게 myofascial syndrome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 하는 그 요약은 모든 게 myofascial syndrome이 아니다라는 걸 강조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myofascial syndrome은 저희가 뭐 수술할 필요도 없고 정형외과 따로 있을 필요도 없죠. <laughs> 이 pain을 인지하는 거, pain을 이해하는 거에 대해서 다 이제 또 specialty에 따라 자기 그 과에 따라서 다 이해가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처한 위치에 따라서 제가 이제 수술을 안 하는 local에 있느냐 아니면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에서 수술을 또 열심히 하는 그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 viewpoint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사실 myofascial의 이 개념은 pain origin은 muscle과 fascia다라는 개념이거든요. 이제 그런 관점에서도 볼 수도 있고요. Trigger point도 이제 muscle에 의한 pain이라는 개념으로 보는 거고 또 prolotherapy 많이 하죠. 많이 유행하고 이제 저 local에서 많이 하는데 이건 stability를 유지하는 ligament 아니면 joint 주위에 있는 ligament가 문제가 있어서 통증을 유발한다고 보는 개념이고요. Hydrodissection을 또 많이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제 nerve adhesion이라든지 peripheral nerve가 이렇게 fascia에서 잡혀 있다는 그런 이제 개념으로 또 pain을 이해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보통 이제 제가 위에 말씀드린 거는 사실 이제 local에서 가장 호감이 가는 개념입니다. 왜냐면은 local에서 저희도 이제 수술 잘 안 하고 어떻게든 뭐 약하고 물리치료 말고 뭔가 새로운 무기로 해결할 수 있는 저에게 또 정당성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상당히 좀 incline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전통적으로 정형외과는 일단 오면은 joint problem에서 어깨가 아파요. 그러면 아, 어깨 뭐 인대가 끊어졌거나 뭐 OA가 있거나 뭐 impinge가 있겠다 생각하게 되고 뭐 다리가 아파요. 그러면 아, 어딘가 nerve가 눌렸겠구나 이렇게 하는 게 보통 이제 정형외과에 보통 저희가 이제 그 커리큘럼을 받았을 때 갖고 나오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나와서 보니까 이걸로 다 설명이 안 되니까 위에 있는 것도 많이 하고요. Neurosurgeon은 nerve compression이라든 adhesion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 갖고 그걸로 이제 모든 병을 설명하려고 하고요. 마취과는 nerve 자체 또는 gate theory라든 neuropathic을 또 개념으로 해서 이 pain을 많이 이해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가장 저희가 이제 나와서 문제가 되는 거는 내가 외래만 보는 의사냐 아니면 수술을 하는 의사냐에 따라서 개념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의 커뮤니케이션이 좀 힘든 것도 같고요. 제가 이제 정형외과 의사가 되고 제일 이해하기 좀 힘들었던 게 acupuncture. 이 침이 우리가 배울 때는 좀 말도 안 되는데 이제 한방 침 봤다든지 저도 경희대이기 때문에 경희대 옆에 이제 한방병에서 침 맞고 오면은 환자가 좋아해요. 인정할 수 없지만. 그래서 야, 어떻게 이게 침이 <laughs> 효과가 좋지? 일단 지금 인정하지만 fibromyalgia 진단하라고 했는데 저도 local에 나오다 보니까 진단이 잘 안 돼요. 어떻게 진단 기준도 복잡하고 외우기도 힘들고 내과 선생님들 진단 기준 그렇죠.
그 다음에 RA-like symptom. 이게 환자는 분명히 아침에 일어나서 이게 안 지어지고 아프다고 그러는데 criteria는 안 맞고 RA 거의 titer라든지 CRP는 뭐 normal이고 참 애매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내과 류마티스도 많이 갔는데 계속 물어보니까 sub RA clinic symptom이 있대요. 그래서 그런 분이 나중에 RA로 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은 그대로 가는 분들인데 좋은 방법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스테로이드 최저 용량 한 티만 하루에 주면은 바로 그 다음날 좋아져서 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느 정도는 해결했습니다. Prolotherapy도 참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요. 이것도 prolotherapy 저희가 한 10년 전에 막 이제 유행하고 있을 때 잘 이해가 잘 안 됐고, 근데 이제 학계에서도 잘 인정을 안 했죠. 또 하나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myofascial pain syndrome, trigger point. 아까 강의 들어보셨지만 모든 게 다 이걸로 해결이 되거든요. 근데 실제로 뭐 해결되는 분도 있죠. 그렇지만은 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적으로 우리가 myofascial syndrome을 이제 또 좁혀서 어떻게 우리가 현대에서 우리가 local을 하면서 환자를 보면서 어떻게 이해를 해야겠느냐. 너무 oversimplify 된 것 같아요. 이게 뭐 모든 만져서 pain 있으면 모두 myofascial pain syndrome이고 이걸 찔러주면 좋아진다라는 너무 단순하게 개념이 지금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너무 과거에 집착한 거예요. 트라벨 사이먼의 책이 1960년대 책이거든요. 그걸 너무 거기를 신봉하는 게, 그 이후에는 좀 쓸만한 책이 안 나온 것 같아요. 논문은 많이 나오긴 한데, 그래서 너무 우리가 과거에 집착하고 있지 않는가. 그다음에 한방의 과학이 힘들죠. 이 myofascial pain syndrome 그래도 좀 더 과학화가 됐는데 이 과학화라는 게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아픈 별로 아픈 그러니까 아주 심한 환자도 아닌데 뭐 muscle biopsy도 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myofascial symptom을 pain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Pain을 우리가 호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리가 아파요. 근데 아, 요 다리의 근육이 문제입니다. 그렇게 치료는 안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tender point가 갖고 오는 환자를 아, 이거는 myofascial syndrome이니까 이것만 치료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철저히 다른 질환의 combined, 다른 질환의 그 expression으로 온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현대적 기기로 하기가 힘들어요. 저도 이제 외래에서 봐서 그 radiculopathy 갖고 이쪽에 symptom이 허리 같은데 MRI 찍으시죠. 아, 뭐 MRI 찍고 비싼데요? 얼마인데요? 먼저 물어봐요. 그러면 이 더 이상 evaluation이 안 돼요. Evaluation이. 뭔가 이게 evaluation에서 이게 rule out 해야 되는데 rule out을 안 하게 되고 그냥 symptomatic하게 그 자리에서 이제 뭐 trigger point 찾아서 주사 놓고, 그렇지만 제가 그걸 myofascial syndrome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하나의 그 symptom이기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외래에서 효과가 있어요. 이게 사실 MRI 안 찍고 주사를 놔도 어떻게 보면은 주사 놓고 나면 그 다음 며칠 있다가 아유 좋아졌대요. 저도 모르죠. 어쨌든 결과는 좋은 경우가 있고, 양방침이 아닌가. <laughs> 우리가 그 법률적으로 법적으로 이제 허락해 쓸 수 있는 양방 침해 기능이 아닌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physical, 이게 환자가 많다 보면 physical하기 귀찮잖아요. 근데 이제 이걸 myofascial pain syndrome을 생각하고 주사를 놓으려면 만져봐야 돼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어깨가 아프다고 해서 에이 뭐 myofascial 딱 누르니까 AC joint가 아픈 거예요. 어? AC joint에 OA가 있구나. <laughs> 그래서 환자와의 relationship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억지로 우리가 촉진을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환자를. 그래서 그런 효과 면에서는 이 trigger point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myofascial syndrome을 이해하기 힘든 이유는 지금 단면을 봐서 그래요. 단면. Long history를 보면은 아, 이게 우리 의학에서 내가 이용하는 면에서 어떤 그 perspective로 봐야 되는지 이 history를 알면은 상당히 이해하기 쉽다. 모든 우리가 이해하는 게 인간이 이해하는 거는 이 history를 따라서 이해하면, 왜냐하면 그 가장 기본 개념이 그때부터 발전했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historical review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분이 아마 처음으로 문헌으로 그 보고를 한 것 같아요. 프랑스의 뭐 베를리우스는 아니고 발로라는 베일로 뭐 유명하지 않은 분 같아요. 1538년에 프랑스에서 muscle pain disorder라고 이게 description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1816년에 발포, 이게 그 영국의 그 physician 발포가 regional muscle pain의 thickening, nodular tumor가 있더라고 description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 이제 논문, 이거 뭔가 description을 해야 하고 writing을 해야지 이름이 남지 그냥 발표만 해서는 이름이 안 남는 것 같아요. 1843년에 독일 분인 것 같아요. 프로리트가 Muskelswille, 이게 독일어가인데 독일 말로 muscle callus. 그러니까 어쨌든 뭔가 있었어요. 뭔가 환자를 만져보니까 뭐 딱딱한 게 있고 근육이 딱딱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다 기술을 해놓은 것 같아요. 1904년에 고어가 뭐 fibrositis, inflammation of fibrous tissue. 근데 바로 reject 됐죠. 왜냐하면 pathology 보니까 inflammation이 없어요. 이거는 fibrositis가 아니다. 그다음에 그 켈그렌, 우리가 아는 켈그렌 같은데 이분이 그러니까 1900년도 중반에 referred pain의 차트를 만들어. 우리가 요새 많이 보는 그 어디 어디가 아프다 뭐 그런 그 그림을 쫙 해가지고 이게 이제 그 미국에 있는 자네 트라벨 이분한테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분이 사실은 정형외과 닥터는 아니죠. Family doctor, 응급의학과 닥터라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1950년도에 자네 트라벨이 이 myofascial trigger point라는 걸 description 하고요. 그 다음에 1960년도에 트라벨하고 데이비드 사이먼이 드디어 그 책 두 가지 만들었습니다. 그 Myofascial Pain and Dysfunction. 이분의 이제 스토리를 좀 보면은 저희가 아, 이 myofascial syndrome의 개념이 어디까지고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응용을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 수 있다. 그러니까 1901년에 태어나셨고요. Ambulance surgeon이라고 있었나 봐요. 그때 ambulance surgeon, 그 응급의학과 같기도 하고 보통 이제 전공은 lobar pneumonia의 digitalis, 그 다음에 cardiology consultant. 이분이 이제 cardiac 환자들을 보면서 아, 아파, 이게 cardiac 환자도 그 trigger point가 많죠. 그래서 다른 분들은 아이고 이거 하트 때문에 그런 거 그렇지만 지나갔는데 이분은 그때 좀 이렇게 그 전문성이 좀 이게 딸렸는지 가서 만져본 거예요, 환자를. 환자를 만져보니까 trigger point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발견해서 그 켈그렌이 했던 referred pain 차트를 보고 아, 이 skeletal muscle pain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트라벨 테크닉은 두 가지 중요한 게 local procaine injection하고, 그러니까 lidocaine procaine injection하고 vapocollant 스프레이, 그러니까 스프레이 뿌리는 거, 두 개죠. Muscle relaxation, 이게 메인이었습니다. 그다음에 더 유명하게 된 거는 1961년부터 65년까지 케네디, President 케네디의 주치, 그러니까 doctor physician이 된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때 센세이션 했고요. 그때 미국에서 아주 hot issue를 타게 되죠. 요게 그 책입니다. 요새도 요 책을 보고 있어요. 저는 사실은 요 책 이후에 그렇게 자세하게 description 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다음에 그때 이제 그 케네디의 그 주치의로서 그 미국에서 명성을 떨치기 때문에 모두 이제 자넷 트라벨의 myofascial syndrome을 상당히 신뢰하게 됐습니다. 케네디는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Medical problem은 surgical problem인데요. Low back pain하고 허리가 많이 아팠죠. Spine surgery 많이 했고 그때도 뭐 퓨전 한다고 했는데 아주 잘 붙지 않는 퓨전이기 때문에 계속 back brace하고 아프고 그렇게 살았는데 그때 이제 자넷이 그 procaine을 injection, 그 trigger injection에서 pain이 좀 없어졌죠. 근데 뭐 영구히 없어진 건 아니고 일시적으로 없어져서 일단은 계속 그 대통령의 주치로 남았습니다. 역사적인 거는 여기까지고요. Patho mechanism 되게 복잡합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눌러서 아프고 referred pain이 있으면 trigger point라고 생각하는데 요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integrated model, central modulation hypothesis, neurogenic, neurophysiology. 저는 차라리 radiculopathy hypothesis가 더 마음에 와 닿는 것 같아요. 제가 척추를 주로 하기 때문에 그런지. 이게 메커니즘, patho mechanism이에요. 그래서 크게는 chronic stress, muscle overuse, physiologic stress. 요게 뭐 여러 개 가지고 복잡하죠. 요 이하로 들어가면 너무 복잡해서 사실 언급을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pathology를 보니까 이게 normal muscle fiber입니다. 이렇게 polygonal section은 polygonal하고 상당히 linear하게 잘 alignment 있는데 이 pathology가 심해지면은 라운드 이 section axial section에서 그 spindle muscle spindle이 round하게 변하고 약간 이게 서로 좀 짜가지고 서로 connection 되는 이상한 morphology를 보고 있고요. Electron microscopy 전자현미경으로 본 건데 여기 잘 안 보이시지만은 여기 mitochondria가 이제 잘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mitochondria가 좀 보이는데 요 가면은 mitochondria가 안 보이고 그 sarcomere의 Z line이 보통은 정상은 잘 보이는데 이 pathology가 있는 그 nodule에 있는 trigger point를 보이는 쪽은 이렇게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상당히 그 겹치는 게 있어가지고요. 간단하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죠. 이거는 트라벨 책에 보면 다 표시돼 있고 뭐 인터넷 찾아보면 다 표시돼 있어요. 그래서 가위표 있는 데가 tender point고요. 이게 referred pain이고 사실 근데 요것만 가지고 이게 꼭 myofascial pain이라고 딱 진단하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양상, 그러니까 잘 호발 부위가 나타나 있어요. 호발 부위를 연구를 했는데 혹시 neuromuscular junction 쪽이 거기가 호발 부위가 아닌가, 근데 그게 아닌 걸로 이제 그 tissue pathology 나왔고요. Muscle spindle에 약간 그 specialized 된 pathology가 그 호발 이게 local 그 patholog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 하셨기 때문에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많이 보죠. 여기 환자 오면 여기 아파요. 여기 누르면 엄청 아파하고 이제 거기다 주사 놓으면은 또 좋아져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떻게 이제 요거는 우리 증상의 하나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감별 진단은 이제 cervical problem, fibromyalgia 아까 했으니까 또 넘어가겠습니다. 뭐 TM joint가 문제가 돼서 그럴 수도 있고, 뭐 brain, thyroid, 그다음에 뭐 epigastric에 이제 ulcer가 있으면 이제 referred pain이 좀 위로 어깨로도 올라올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경추 학회 가서 강의를 듣고 가장 인상적인 게 이분이 다니엘 유라고 그 미국의 가장 그 경추 척추 수술의 아주 대가예요. 한국계인데 이제 그분이 이제 myofascial syndrome으로 온 환자들을 수술을 했대요. 이제 너무 심해가지고 뒤에가 아프고 저리고 막 그런 분들. 그래서 MRI 찍었는데 cervical에 약간 디스크, 뭐 약간 정도의 stenosis 있는 정도인데 이게 낫겠나 했는데 놀랍게도 그 70% myofascial syndrome을 생각했던 70%가 회복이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30%는 뭐 다른 질환이거나 myofascial 그 자체일 수도 있죠. 그래서 아마도 그 nerve 자체가 자극이 되면은 그 symptom이 나타나는 게 myofascial syndrome이지 않을까. Fibromyalgia는 하셨기 때문에 지나가겠습니다. 요추의 호발부위다. 요추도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paravertebral, gluteus 또 겹치더라고요. 왜냐하면 요추가 딱 요추만 아픈 게 아니고 아까 하지에서도 말씀하셨기 때문에 간단한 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트라벨 책입니다. 트라벨 책이면 여기 쫙 나와 있어요. 뭐 lumbar pain, iliosacral pain, buttock pain 뭐 다 나타나죠. 그 nerve가 이게 spine에 problem 있는 경우에. 그래서 muscle은 이렇게 있죠. Trapezius 있고 latissimus dorsi 있고 안에 좀 deep muscle. Deep muscle은 I love spine. Iliocostalis lumborum이 있고요. 제일 바깥쪽에. 그 다음에 longissimus thoracis, spinalis thoracic muscle 있습니다. 이게 다 이제 muscle이 있으면 다 tender point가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iliocostal lumbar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아까 하셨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trigger point고 여기가 referred pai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져보시면 압니다. 만져보시면 다 trigger point 실제 존재합니다. Trigger point도 존재하고 referred pain도 존재하고 예, 현상은 존재하지만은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그 disease하고 연관을 지을 건지가 저에게 과제 같습니다.
Longissimus thoracic도 마찬가지고 뭐 다 찾아보면 인터넷 그냥 뒤집 찾으면 쉽게 나옵니다. 그리고 환자를 보게 되면 이게 꼼꼼하게 만져보시면 여러 가지 trigger point, 그러니까 유독 거기만 아파하신 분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충격파로 치면 거기가 딱 아프다고 그래요. Trigger point. 그래서 충격파 하는 분들은 또 이거를 이제 유럽 애들은 주사를 직접 맞기를 싫어하니까 trigger point가 이게 침이다라고 acupuncture, electric acupuncture라고 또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multifidus 마찬가지입니다. 또 이러한 그 지역적인 거에 너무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전체적인 윤곽으로 trigger point, myofascial syndrome은 어떤 pain이나 cough, 기침 그런 증상의 일환이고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Quadratus lumborum도 그렇고요. Iliopsoas 뭐 이거는 거의 트라벨 책을 보면은 myology 책입니다. 저도 두 권 갖고 있는데 myology이기 때문에 거의 myology가 쫙 나오고 그다음에 뭐 tender point 주사하는 거하고 스프레이 하는 방법, muscle relaxation 방법, 그게 다 전부입니다. Gluteus maximus도 마찬가지로 다 하셨기 때문에 이런 데도 많죠. 이런 데 이제 여기서 하나 언급된 건 여기는 이제 gluteal nerve entrapment라도 있어요. 그것도 있는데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도 주사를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 비슷한 이야기고요. 요추의 감별 진단은 뭐 다 있죠. Herniation, radiculopathy, stenosis, gluteal nerve, piriformis 아까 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와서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치료는 이게 local, 특히 한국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physical therapy, TPI 여기에 이제 가장 오늘 주제고요. Prolotherapy, IMS, 이 PIMS라고 하긴 하는데 이것도 이제 양방침이죠. Hydrodissection, interventional nerve injection 등을 우리가 할 수가 있고 medication은 NSAID, gabapentin 등을 쓸 수 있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MRI를 해서 rule out 해야 되는데 일단 MRI 자체를 환자들이 잘 안 하시려고 그러니까 항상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trigger point는 pain처럼 하나의 증상, 하나의 symptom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evaluation 할 수 있으면 최대한 evaluation 하면 좋고요. 정 안 되면 대증치료로 하면 결과 좋은 분들이 있습니다. 특정 질환이보다 여러 질환의 manifestation으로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철저한 rule out 해야 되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이게 사회적으로 또 의사 환자 관계 또 여러 가지 그 비용적인 문제로 잘 많이 안 하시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긍정적인 거는 촉진을 정성스럽게 의사가 하게 되고 환자 의사 관계의 양성적인 아주 그 라포 형성이 아주 상당히 좋고요. 정확한 기전은 모르지만 어쨌든 주사를 주거나 약을 주거나 거기에 뭔가 조작을 하게 되면 환자는 또 치료에 반응하는 분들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이 myofascial syndrome은 역사를 잘 알고 맹목적인 믿음, 이게 전부다, 이걸로 다 치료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현대적으로 교육받는 게 얼마나 그 옛날보다 1950년보다 얼마나 잘 받았습니까? 그거를 다 썩히고 이거에 맹목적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이 우리 현대적인 이해, 교육의 밑바닥에서 그걸 밑함으로 해서 요걸 갖다가 조금 더 decoration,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